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디입니다. 왜 이렇게 자꾸 까먹지?
몰라.
뭔 몰라야.
야, 나 아레나 9, 아레나 4 쫄보.
양TV서가
응, 아니야.
안 받아?
응, 받아야 돼.
가자. 안돼!
응, 시작.
걸렸다!
아, 잠깐만. 야, 이거 어디 갔지?
뭐가?
아, 여기 있구나.
간부.
야, 나 이거 표시 안 된다? 이거를. 뭐냐. 아, 바바리안. 아, 파바를 왜 걷다?
죽어버려!
아니, 진짜.
잘했지 않았겠고?
아니, 못하겠지.
여기 하면 쓸까?
아니? 이따 머스킷. 내 머스킷 병이 이겼다.
어떻게?
이따가.
야, 멈춰가. 빨리 죽어.
화살.
안 돼. 일로와, 멈추라, 빠!
뭐야, 파스가 10레벨?
내가 이 미니 페카로.
아, 진짜! 아이스 스피드 윈드. 오! 아, 진짜. 응, 진짜.
던지지, 너 왠지 맞은 거 아니야?
아, 맞겠다.
호그레 소환할까?
오, 8레벨이네? 어그를 소환해.
호그? 여기에?
어. 아니? 아, 실력 짱.
무서웠는데.
나도 갈게, 6레벨 호그.
빠하!
아, 진짜 한 방만 붙어.
야, 미니 페거리 빠져보 소환할게.
아. 아니, 안 돼, 안 돼! 기사, 기구로. 기구로 모르냐?
어그로 끌어보자, 먼저.
파볼.
진짜, 아, 파이어볼. 파이어볼.
응, 쌈싸놨어, 개못디.
파이어볼 맛. 너의.
벌룬 갈게. 딘 하지 마.
우와.
아, 저따 발사하냐.
뭐하네?
개못하네.
무서워할까, 우리.
몰라도 돼? 아,
가라, 해구군데! 멈춰, 빨리 죽어!
어디서, 얘도 사람이긴 사람이야. 예쁘지?
따하!
오케이, 한 대만 더, 오케이.
따하! 호그로 잘했어!
파볼이냐? 어씨.
어디?
음파.
우린 예측할 수 있다. 짜하! 찌릿찌릿! 개쩔음. 이모가 쩔었다.
모험판.
아니!
야, 우리가 처음으로 그거 알아? 우리가 처음으로 2대2 전투 할 때 이긴 거 알아?
아니.
아씨. 아씨야. 아뿌, 아뿌.
야, 멈춰, 빨리 죽어!
너 멍충아, 너 지고 있거든?
어디서 정신 이제 차렸어.
아!
아레나 9야 프로필 확인해봐. 야, 상대방 아레나 몇인지 보자. 얘네들. 너는 위에, 아래 걸 봐.
어떻게 보는 거야?
뭐야, 이놈. 클랜이란다.
나도 엔트리 봐야 돼.
얘는 아레나 9네. 그럴 줄 알았다. 오후. 얘가 아레나 9다. 얘가 나랑 똑같은 애.
나 안 썼나, 이거?
야, 가자. 가자고.
오케이.
나 녹화하고 있거든? 봐봐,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
응.
빨리 가자고. 아니, 네가 왜 걸어? 아, 나 진짜. 이겨보자고? 아, 너 때문에 계속 아레나 3 걸리잖아.
아, 사걸린데.
이거 아레나가 낮아서 그래.
야, 어떻게 두 개 소환하냐?
아쓰? 야, 이럴 땐 파블이야, 파블.
나는, 근데.
상대, 아, 나 파블 잘못 써놨어.
저 빨리 죽어, 빨리 죽어, 빨리 죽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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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미쳤다. 에이씨.
야, 우리 호그라이더 힘들어한다. 괴롭히지 마라. 우리 호그라이더 힘들어한다.
완전. 잘 가.
우리 호그라이더 힘들어한다.
야야, 인베 눌렀다고 거기다 깔지 마! 미쳤다, 진짜, 골렘. 이거 깔자. 잠깐, 아이케미, 아이케미.
잠깐만, 고난도 얘 소환, 근데, 고난 먼저 조심해.
왜?
고난데, 인페르노 한번 돌 때 왜 불꽃이 나와? 나 조심해야 돼, 이제.
왜 나오는지 궁금해?
어. 호그라이더 사용할까?
아니? 얘, 아, 무섭다.
호그라이더!
야씨. 야씨.
야, 못생긴 벌레나 빨리 죽어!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아, 나 진짜.
따하! 아, 조심해야 되는데. 아, 네. 호그라이더! 부셔. 거나, 야, 우리 애 불꽃을 보고 싶냐?
빨리 불꽃 봐.
이거?
응.
여기서 할까?
아니, 소환했어야지!
여기에?
아, 나 진짜.
아! 괜한 소리 했었다.
응, 졌어.
아니? 지지 않았어! 난 미니페카!
아, 화살. 그래야지 속 시원하다, 얘. 네, 어차피 졌다.
안 돼! 한 개도 못 깼는데. 이래야 얘가 하네.
이런. 그럼 몇 시간 했나 볼까?
내가 걸게.
응.
내가 걸까?
그래, 네가 걸어. 내가 이번엔 다른 덱으로 할게.
아, 난 너가 짜는 덱으로 할게. 이 덱.
아, 이 덱 안 좋아. 이 덱으로 이겼어?
아니?
응, 이 덱 한번 해봐.
내가 걸게. 가자! 너는 친구가,
아, 너 때문에 아레나 1위잖아. 너 왜 아레나 1위냐고.
아나 사야. 호시지?
아레나 4도 내가 가준 거거든?
그치? 나 죽일까?
야, 새로운 데 있냐? 아, 발키리.
죽일까? 발키리?
아, 발키리.
어디에서 하네?
였다! 내 감정 있는데. 아니, 발키리!
여기?
발키리!
아, 여기, 여기?
발키리!
여기?
아, 진짜.
여기 줘, 여기?
그냥 소환하라고.
자, 발키리 나와라, 핫! 어허, 아, 네. 너 너무 많이 끊었네?
아, 나 진짜.
그래, 다시 보자.
줘봐, 내가 바꿔준다.
코나, 우리 이제 우리의 끝을 보자.
아, 진짜 내가 이름 뭐 하고 싶어.
어? 어떤 이름?
새 이름.
어?
밥도둑?
바도도 2.
밥도둑 2 있거든.
아, 이름, 그거 한글로 써야 돼.
싫은데? 아, 진짜. 나 이거 키보드 바꿀래.
또 바꿔? 어차피 나도 그 키보드 나도 쓰레기였어.
나 안 바꿀래. 그냥 네가 쓰레기라 했잖아.
어떤 게?
밥도둑?
나 키보드가 쓰레기라고 했어.
야,
원영아, 뭐해? 내게 있어. 얘기하고 있다고? 응.
뭐해? 뭐 하냐고.
얘기하고 있대. 얘기하고 있다. 낙하하게.
아, 유리창 깨질라.
님 낙하했어. 안 깨져, 근데.
어떻게 정할까?
도대체 또. 야. 감히 나를.
하지 마라.
뭐 하고 있어?
호나 이거.
눈빵.
호나! 이 더트고골린!
왜?
반사경을, 더트고골린 반사경하고 있어. 아, 기사단교 속 있네, 이제. 호나, 같이 소환할까?
응.
호그라이더 타겠어. 다시 소환할게. 호나, 이쪽에서 갈까? 봤지? 아니, 읽을 것 같지만. 바지 막 소환할게. 먼저 밧지로 지성 끈 다음에 일렉트로마우스 고골린 죽어.
뭐야, 어떻게 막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얘 녀석 뭐야? 도끼맨 싸우고 있어.
도끼맨? 저 미친 도끼맨.
저기요, 도끼맨님. 도끼를 막 던지면 안 됩니다. 야! 나무꾼 썼어.
열광팬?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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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!
왜? 아, 한이 아레나 12도.
그래, 그러면 너 이제 클랜 그냥 끝난 거야.
열광팬. 뭐야. 변광을 못한대.